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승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 또는 카타르 항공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제가 평소에 받은 질문들 또는 저번 달에 제가 한국에서 간담회를 진행을 <laughs> 했었는데요. 말이 간담회지 그냥 궁금한 점 얘기해 드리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받았던 질문들을 포함해서 대답해 드리는 Q&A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질문들을 몇 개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채용, 그리고 CV, 답변, 그루밍, 스카, 그리고 그 외 등등 받았던 질문들 위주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앞서서 저는 면접관이 아니에요. 면접관이 아니고 채용 관련된 부서에서 일을 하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하는 말이 정답이 아닙니다. 다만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현직으로서 느낀 점이라든지 저의 생각을 전달해드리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제 말이 정답이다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아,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있구나 라고 이제 좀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채용. 여러분, 채용 관련 <laughs> 조금 힘빠지시겠지만 채용 관련 시기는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정말 들쑥날쑥해요. 안 뽑는다, 한국인 많다 라는 시기가 있었지만 그걸 또 건너뛰고 한동안 한국인 정말 많이 뽑았잖아요. 이렇듯 카타르 항공의 채용 시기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제가 지금 현직으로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승무원이 부족합니다. 저희 지금 승무원이 부족해요. 비즈니스 승무원이 이코노미로 와서 일을 하기도 하고, 사무장이 부사무장직으로 일을 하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특히나 이코노미 승무원이 부족합니다. 저희는 항상 부족했어요. 작년에만 잠깐 좀 이례적으로 승무원이 많았다 뿐이지 항상 승무원이 부족하고 그래서 비행시간이 많은 그런 항공사입니다. <laughs> 한국과 다르게 공채라는 개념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정확한 채용 시기는 알 수 없지만 일단 저희 크루가 부족한 건 확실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채용 관련해서 질문이 되게 많았는데 그 중에서 두 가지만 뽑아보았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몇 살까지 뽑냐? 제가 30대라서 20대 후반이라서 혹시 몇 살까지 뽑는지 알려주실 수 있냐 이런 식으로 질문 주신 분들이 정말 정말 많았어요. <laughs> 이해는 갑니다, 여러분. 한국은 아무래도 특히 국내는 나이에 좀 제한이 있다 보니까 좀 나이 관련해서 걱정이 많으신 분들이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생각하는 카타르 항공의 장점 중 하나는 나이 범위가 굉장히 넓다는 겁니다. 저는 정말 신입인데 30대 중후반, 40대 분들 꽤나 많이 봤어요. 내가 결혼을 했어도, 내가 30대 중반이어도 40대 초반이어도 붙을 사람은 다 붙어요.
그래서 좀 typical하게 몇 살 이상 안 뽑는다 이런 곳이 없습니다. 최근까지도 신입인데 30대 분들 꽤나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 나이는 별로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카타르 유일 장점이 나이 제한이 별로 없다는 것, 나이의 범위가 정말 넓다는 것. 많이 받은 질문 중 하나가 오픈 데이 추천하는지. 여유가 있다면 why not? <laughs> 기본적인 의사소통도 잘 못한다 라고 하면 저는 비추합니다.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 돼야지 면접관이랑 면접을 볼 거잖아요. 그냥 의사소통 할 수 있을 만큼 영어도 좀 하고, 그리고 여유 자금도 있고 시간도 있다면 여행 겸 간다는 생각으로 오픈 데이 가시는 거 추천합니다. 다음은 CV로 넘어갈게요. CV 준비 팁이 있냐? 요즘에는 서류를 좀 많이 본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생각했을 때 중동 3사 중에서는 서류를 조금 덜 보는 <laughs> 항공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서류 합격률이 되게 높은 편이거든요. 근데 CV 팁이라면 저는 일단 한 장짜리로 가독성 있게 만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저희 면접 가서 CV drop부터 시작하는데 제 resume를 이렇게 보여줬을 때 두 장짜리보다는 한 장짜리로 한 번에 딱 볼 수 있게 보여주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능한 한 장짜리로 가독성 있게 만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또 서비스 직종을 꼭 해야 할지, 저 준비했을 때는 1년 정도의 서비스 경력이 필수였는데 지금은 필수가 아니더라고요. resume에 필수는 아니지만 경력이라도 넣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어느 정도 서비스 마인드를 갖춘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게 좋으니까. 근데 이거 한 줄 채우려고 휴학을 해서 뭐 직장을 때려치고 서비스 아르바이트를 한다든지 라는 건 전 추천하지 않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모든 직업은 서비스 베이스예요. 왜냐면 웬만한 모든 일에는 고객이 있잖아요. 어떤 서비스든 어떤 물건이든 다 사용하는 고객이 있단 말이에요. 고객이 있다면 모든 일이든 서비스가 베이스가 된다고 전 생각을 해요. 서비스 경력이 있으면 넣으시는 게 좋고, 없다고 해도 너무 그것 때문에 자신감 떨어지거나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공식 웹사이트 홈페이지 qualification에 안 써 있잖아요. 또 관련된 질문으로 서비스 경력을 어디까지 넣어야 될까요? 하시는 분들도 은근 많으셨는데 어디까지라는 의미를 저는 잘 모르겠어요. 다만 중요한 거는 내가 해당 서비스직을 하면서 어떤 걸 배웠고 어떤 스킬이 생겼는지 이런 거에 집중해서 넣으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저 마지막으로 지원했을 때는 제가 그 다른 영상에서도 <laughs> 말씀드렸지만 저는 CV 한 장짜리 그냥 온라인으로 해서 넣었고 실제로 면접장 갔을 때도 그 CV 가져가서 넣었어요. 저는 그전에도 외국계 회사를 다녔는데 다 외국계 회사 지원할 때 넣었던 그 CV입니다. 흔히들 말하는 승무원 CV는 아니에요. 그래서 종합을 하자면 서비스직 있으면 좋다. 그러나 이 서비스직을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관두거나 휴학을 하거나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어디까지 넣어야 되냐? 잘 모르겠지만 내가 어떤 일을 하든 내가 어떤 경험을 했고 어떤 스킬을 가지게 됐는지 이런 것들을 먼저 생각하면서 넣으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그리고 또 CV 관련해서 reference check 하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때는 안 했는데 최근에 면접 보시고 합격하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최근에는 reference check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알바면 어떡해요? 저는 직장인이 아니고 알바만 했는데 어떡하냐? 그리고 뭐 점장님이라든지 사장님이 영어를 못하신다라고 하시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주변 아는 사람이나 영어를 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의 이메일이나 번호를 넣는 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실제로 일을 한 걸 거짓말 치라는 게 아니라 뭐 사장님이 영어를 못 하시는데 어떡해요. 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다입니다. <laughs> 답변으로 넘어갈게요. 첫 번째로는 답변 길이를 어느 정도 해야 되냐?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았는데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길게 말할 시간이 없습니다. 생각보다 답변을 길게 말할 시간이 없어요. 면접을 한 번이라도 봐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CV drop 때 또는 파이널 가서 대놓고 자기소개 해봐라 라고 판을 깔아주지 않는 이상 1분도 길어요. 정말 길게 얘기할 시간이 없습니다. 보통은 핑퐁식 대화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대화한다는 생각으로 좀 간결하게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그냥 키워드식으로 준비를 했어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영어를 하실 수 있다는 걸 기준으로 저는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 대화가 돼야 되니까. 저는 어느 정도 회화를 할 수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답변을 달달달 외우기보다는 키워드 위주로 준비를 해갔습니다. 조금 더 자연스럽게 대화하듯이 준비를 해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답변을 길게 말할 시간이 없으니 대화하러 간다는 생각으로 한 30초 안팎으로 짧게 준비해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에피소드 답변 방법 팁이 있냐? 그냥 심플합니다. 어떤 일이 있었고 내가 그 일에 어떻게 행동을 했고 그 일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배웠는지 problem solution outcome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승무원 면접뿐만이 아니에요. 일반 기업 면접을 준비했을 때도 어떤 문제가 있었고 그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해결했고 그러면서 나의 스킬을 얘기할 수 있겠죠. 또는 내가 그걸 해결하지 못했더라도 그 일을 통해서 어떤 것을 배웠는지 이런 걸 생각하면서 준비하시면 답변 준비하시는 게 훨씬 더 쉬워지실 거예요. 그냥 무조건 나 잘났다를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런 스킬이 있는데 내가 이런 스킬이 어디서 생겼냐면 이런 일이 있었고 이걸 내가 이렇게 해결을 했어 로 이렇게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 어떤 얘기를 할 때 내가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런 상황을 보면서 나는 이런 걸 느꼈어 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상황, 나의 행동 또는 내가 느낀 것, 간단하게 problem solving outcome 위주로 생각을 해주시면 에피소드형 답변을 만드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답변 얘기 나왔으니까 암리치 <laughs> 질문도 제가 초반에 좀 많이 들었는데 암리치는 여러분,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전 키가 174라서 저는 까치발 없이 그냥 손이 닿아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 룸메라든지 다른 키가 작은 <laughs> 승무원 분한테 여쭤봤을 때 한국이 유독 높대요. 한국이 212cm보다 조금 더 높다고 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162에서 3 정도의 승무원 분이 까치발 들고 겨우 닿았다 라고 하시면서 한국이 좀 높은 것 같다. 실제로 212cm로 연습했을 때보다 조금 더 높았다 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또 정 자신 없으면 근처 동남아나 일본 근처 나라에서 보는 것도 추천을 한다고 하셨어요. 왜냐면 저 비행 때 봤던 어떤 분이 키가 되게 작으셨어요. 158인가? 159인가? 160 이하였어요. 어떻게 암리치 통과하셨냐 하니까 일본 가서 봤다고 하셨습니다. 너무 자신이 없으면 근교 나라 가서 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유난히 한국이 높다고 하네요. 왜 그러나 몰라. 다음은 그루밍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면접복 뭐 입어야 되냐, 화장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 많이 드렸어요. 자기한테 잘 어울리는 거 입고 가시고 잘 어울리는 화장 하고 가세요. 외항사라고 꼭 스모키 해야 되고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저는 1차 때만 red flip 하고 가고 2차랑 3차 때는 그냥 일반 대한항공 이런 국내 승무원 면접 보는 화장하듯이 그렇게 하고 갔어요. 옷도 저는 그냥 제 맘대로 입고 싶은 거 다 입었어요. 알잖아요. 저희 승중판 승무원들 이제 좀 봉으로 보는 곳들 많은 거 알잖아요. 면접복도 승무원 면접복은 더 비싸요. 재질도 구린데 왜 그렇게 비싼지 모르겠어. 정말로 모남이 괜찮아요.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아요. 바지 입고 가셔도 돼요. 바지 입고 붙으신 분들도 봤어요. 그리고 머리도 저는 단발로 해서 봤어요. 그냥 단정하게 입고 가면 되는 거지 꼭 튀는 버건디를 입어야 된다든지 뭐 무조건 원피스에 자켓 이럴 필요 없습니다. 속눈썹도 제가 붙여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돈 아끼세요, 여러분. 돈 아껴. 그리고 다이어트, 피부관리 이런 거 여쭤보셨어요. 다이어트는 내 자신감을 위해서 건강하게 하는 다이어트는 완전 추천입니다. 다만 뼈말라 다이어트는 그렇게 추천하지 않는 이유가 저희 두 번째 회사 장점 중 <laughs> 하나. 저희는 체형과 이런 외형이 정말 다양해요. 획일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키도 진짜 들쑥날쑥 정말 다양하고요. 몸매, 체형도 정말 다양합니다. 진짜 마른 크루부터 통통한 크루까지 정말 많아요. 저 아는 언니는 면접 때 인생 최고 몸무게라고 했었어요. 근데 내가 너무 뚱뚱해. 그리고 내가 너무 통통해서 자신감이 없어 라고 하면은 다이어트를 하시는 걸 추천하지만 외적인 그런 걸 많이 보는 회사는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정말 다양해요. 현직분들은 진짜 공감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다이어트는 자신감 증진을 위해서 건강한 다이어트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뼈말라 다이어트 하면 나중에 입사하시고 나서 힘들어서 일 못 하실 거예요. <laughs> 피부관리도 많이 여쭤보셨는데 간담회 때도 말씀드렸지만 전 피부 시술을 받아본 적이 없어서 시술 관련 정보는 제가 드릴 수가 없고 제품으로 좀 많이 추천해 드리는 편인데 뭐 피부 고민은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요. 근데 보통 카타르 항공 준비하시는 분들의 피부 고민은 보통 요철이라든지 여드름 이런 게 고민이신 분들이 많아요. 뭐 여드름 자국이라든지 여드름 이런 게 너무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너 뷰티를 한번 챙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먹는 대로 좀 얼굴에 나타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여드름이 너무 많다면 몸의 염증 지수를 떨어뜨려주는 채소라든지 그런 건강하게 먹는 식습관을 한번 가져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유제품, 초콜릿 다 끊고 술도 끊고 그러면 피부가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받은 질문 중 하나가 치아를 많이 보는지. 아예 안 보는 것 같지도 않고 근데 그렇다고 그렇게 많이 보는 것 같진 않아요. 너무 막 심하면은 선호하지 않을 순 있겠죠. 또 보면은 치아 불균형한 친구들도 많았어요. 다만 진짜 막 주상절리 마냥 덧니가 막 엄청 많고 이런 크루는 본 적이 없습니다. 다음은 제가 정말 정말 많은 질문을 받았던 스카 관련. 카타르 항공은 이렇게 이렇게 막 스카 엄청 꼼꼼하게 보잖아요. 피부도 많이 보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면접관이 아니므로 제 말이 무조건 정답은 아니에요. 제가 지금까지 본 크루들 위주로 얘기를 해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스카는 남한테 보여줬을 때 안 보이면 장땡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한번 주변에 보여주세요. 뭐 보여? 라고 했을 때 안 보이면 얘기하지 마세요. 아, 그러다 걸려서 떨어지면 어떡해? 여러분, 근데 생각을 해봐요. 걸려서 떨어졌어. 내가 말해서 declare 해도 떨어지는 거예요. 그럴 바에는 잘 안 보이는 거면 나는 그냥 없는 척하고 얘기 안 할 것 같아요. 이것이 저의 생각. 그리고 다리에 있는 흉터는 얘기하지 마세요. 이건 그냥 얘기하지 마세요. 저희 바지 있어요. 다리까지 안 봐요. 유니폼도 저희 여기 팔뚝까지 좀 꽤나 길거든요. 여기까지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위에 있는 불주사 자국 이런 거 얘기하실 필요 없어요. 유니폼에 가려지면 타투도 되는 거 알죠? 저 이제 타투도 되잖아요. 유니폼 속에 있는 거. 그러니까 여기 있는 불주사 자국 이런 거 얘기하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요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유니폼 소매가 그냥 이 밑에만 이렇게 확인을 하는 거니까 그렇게 막 스스로 너무 걱정돼서 먼저 declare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다리는 그냥 하지 마시고. 이래나 저래나 스카 때문에 떨어질 거면 저라면 안 보이는 건 그냥 얘기 안 하겠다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제가 전에도 그렇고 항상 모든 영상 때 말씀드렸어요. 저도 스카 있다고. 근데 안 보여서 안 걸렸다고. 교정 유지 장치, 교정기. 아, 이거 진짜 저도 확실하게 모르겠지만 제가 주변 분들 얘기 들어봤을 때 입사 전까지만 빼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최종 면접 때 물어본대요. 이거 언제 빼냐 이런 식으로. 마음에 들면 교정기 있어도 다 뽑아가요. 다만 이거 언제 빼냐 물어보겠죠?
최대한 빨리 뺀다고 하세요. 근데 이게 사바사예요. 사바사예요. 그러니까 면접관은 마음에 들면 어떻게든 뽑아갑니다. 근데 내가 자신이 없어, 너무 불안해. 그러면 교정기를 투명으로 바꾸신다든지 아니면 빼고 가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근데 마음에 들면 여러분 정말 어떻게든 뽑아갑니다. 이거 언제 빼? 이런 식으로 물어봐서라도 뽑아갑니다. 그러니까 너무 큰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모공 각화증. 이거 질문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잘 모르겠어요. 제가 면접관이 아닌 것도 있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모공 각화증이 있는 크루를 많이 보진 않았어요. 근데 본 적은 있어요. 많지 않을 뿐 있긴 있습니다. 모공 각화증이 있는 크루들이. 어떤 분은 모공 각화증이 있어도 붙고 어떤 분은 모공 각화증 핑계로 떨어지기도 해요. 내가 너무 불안하다면 스크럽제를 쓴다든지 아니면 보습제를 바꾼다든지 병원의 도움을 받는다든지 여유가 되신다면, 그래서 좀 관리를 하시면은 모공각화증은 좀 많이 진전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면접 전에 미리 관리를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찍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돼서 조명이 나갔네요. 다른 스탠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점. 여러분 진짜 스카나 점이나 모공각화증 이런 거는 제가 정말 알 수가 없어요. 죄송해요. 전 면접관이 아니니까요. 제가 만약에 면접관이라면 그런 거 다 상관없이 다 뽑았을 거예요. 근데 제가 진짜 알 수 없는 부분이 이런 스카, 점, 뭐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렇지만 공통적으로 제가 드릴 수 있는 부분은 그게 너무 불안하시다면 최대한 관리를 하시거나 피부과의 도움을 받아서 제거하시는 쪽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그게 자신감에 영향을 많이 주니까. 점 있는 애들은 정말 많이 보긴 했는데 점도 점 나름이잖아요. 이런 작은 점이 아니라 큰 점일 수도 있고 이러잖아요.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여기는 정말로 면접관이 마음에 들면 점이고 교정기고 나발이고 뽑아요. 앞리치가 안 닿아도 마음에 들면 뽑아가요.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아, 점 있으셔서 안 될 것 같은데요? 라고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리겠어요. 그러나 너무 이게 걱정이 되신다면 현대의술에 좀 도움을 받아서 제거하시고 자신감 증진하셔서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또 피부도 역시 많이 여쭤보셨죠? 피부 얼마나 좋아야 되냐. 피부는 좋은 분들도 정말 많지만 또 안 좋으신 분들도 많아요. 모공 엄청 크시고 진짜 피부 진짜 안 좋으신 분들도 봤어요. 다 붙으셨어요. 그들만의 매력이 있겠죠? 무조건 도자기 같은 피부의 사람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왕모공, 여드름, 요철 있어도 붙는 사람은 붙습니다. 이것도 같은 맥락이에요. 평소에 관리를 하시던지 여유가 되시다면 병원에 도움을 받으시던지 해서 면접 전에 자신감을 어느 정도 얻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약간 스카 피부 관련된 내용은 공통적으로 내가 너무 거기에 걱정이 되고 자신감이 없다면 평소에 피부 관리를 하시던지 모공 각화증 관리를 하시던지 해서 조금 자신감을 늘려드리고 여유가 있으시다면 현대의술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추천을 드린다. 무엇을 위해서? 내 자신감 증진을 위해서. 그리고 그 외 등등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영어 공부 방법 많이 때려 넣으셔야 돼요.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영어 공부 영상을 올려두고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영어 공부라든지 영어 면접 방향성에 대해서 여쭤보신 분들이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영어 면접 답변 방향성은 승무원 면접이다를 준비하시기보다는 나는 외국계 면접을 준비한다 라는 생각으로 영어 공부를 하시고 답변 준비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외국계 면접을 볼 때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외국계 면접을 몇 번 봐보잖아요? 승무원 면접은 면접이 아니에요. 대화예요. 얼마나 쉽겠어요. 그러니까 방향성을 외국계 면접을 본다 라는 생각으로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대학교 졸업 전에 다니는 사람이 있는지. 있습니다. 현지. <laughs> 제 친구, 이제 아는 동생, 전에 카파도키아 여행을 같이 갔던 친구도 졸업 전에 와서 다녔었고 졸업 때문에 그만두고 다시 간 케이스예요. 있어요. 저 미니멈 학력이 고졸이잖아요. 그래서 대학교 졸업 전에 오시는 분들도 엄청 많진 않지만 은근 있습니다. 직장을 병행해야 하는지. 병행하십시오, 여러분. 돈이 곧 자신감입니다. 돈이 있어야 메이크업도 받는 거고 오픈 데이도 나가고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랑 별개로 되게 많은 경험을 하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중간에 많이 떨어지기도 했고 코로나 때문에 미뤄지기도 해서 결과적으로는 장수생이 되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첫 지원에 바로 붙었다면 저는 금방 그만뒀을 것 같아요. 여기서 굉장히 많고 힘든 일이 있었지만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거는 제가 그 전에 다져놓았던 경험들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직장을 병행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또 다른 이유는 경험이 많으면 많을수록 답변 에피소드를 만들 때도 쉬울 거고 실제로 나중에 일을 할 때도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그리고 막말로 승무원 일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지금은 나한테 꿈의 직장이지만 실제 들어와서 일을 하면 현타 와서 그만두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직접 내가 경험하기 전에 꿈의 직장, 꿈의 직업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This is my dream job, here's my dream company 라고 말해놓고 1년도 안 돼서 그만두는 애들이 수두룩 빽빽이에요. 그만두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다만 그만뒀을 때 내가 이전에 가지고 있던 내 경력이 다시 그때 도움이 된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 보았을 때 저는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려면 직장을 병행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또 다음 질문, 가외를 꼭 해야 하는지. 저는 정말 승무원 준비할 때 돈을 많이 썼던 사람으로서 가외도 했었어요. 당연히 했었겠죠.
정말 굳이입니다. 여러분들의 불안한 마음 잘 알아요. 불안하니까 괜히 이제 전직이셨던 분들 전문가한테 좀 더 도움을 받고 싶고 가회를 받고 싶겠죠. 여러분, 좀 허탈하고 허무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승무원 면접은 소개팅 같은 거예요. 누가 소개팅하기 전에 학원 다닙니까? 픽업 아티스트한테 누가 가회받아요? 그쵸? 차라리 그 돈으로 영어 학원을 다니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영어 학원 다니면서 비즈니스 영어 공부하면서 외국계 회사 면접 답변을 준비하시는데 조금 더 열과 성을 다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돈 쓰지 마세요. 저는 진짜 제가 돈을 많이 써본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은 돈을 안 썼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영상도 준비한 거예요. 해외 경험 꼭 있어야 하는지. 없어도 돼요. 국내파 분들 정말 많습니다. 없어도 돼요. 있으면 플러스. 근데 없어도 됩니다. 뭐 해외 경험이라기보다는 지금 당장 제 영어 실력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향수병 심한지 어떻게 극복을 했는지. 향수병은 심하신 분들은 정말 심하게 느끼고 저는 그냥 보통의 수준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 전에 더 향수병을 많이 느끼는 곳에 있어서 그래서 그런지 여기는 그전만큼 향수병이 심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냥 뭐 심플합니다. 뭐 친구들 만나서 놀고 뭐 가끔 너무 힘들면 울고 이러면서 지내고 있어요. 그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혼자서도 잘 지낼 수 있게끔 나만의 취미생활 같은 거 만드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됩니다. 승무원 그만둔 후에도 다른 직업 들어갈 수 있는지. 그럼요. 다 본인 하기 나름이에요. 제 주변에도 그만두시고 다른 일 하시는 분들 정말 정말 많아요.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요. 뭐 이런 직장 저런 직장 말할 필요도 없이 정말 다양한 직군으로 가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다 자기 하기 나름입니다. 이런 면에서도 직장 병행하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나의 커리어가 지금은 승무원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내 인생의 다른 plan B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의미에서도 직장 병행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조이닝까지 걸리는 시간. 저는 정말 특이 케이스로 진짜 한 달 만에 바로 조이닝을 한 거였고 요즘뿐만 아니라 옛날서부터 원래 외항사는 조이닝이 오래 걸립니다. 그 전에 취소되는 경우도 정말 많고요. 저희 항공사만 그런 게 아니에요. 외항사는 원래 다 그래요. 중간에 갑자기 채용 취소하고 이런 경우도 너무 안타깝지만 주로 있는 일입니다. 저 아는 사람은 7개월까지도 걸렸고 5개월, 8개월, 4개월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근데 보통 한 3개월 이상 걸리는 것 같아요. 저는 한 달 만에 됐지만 제가 특이 케이스라는 거. 마지막 질문, 한국 얼마나 자주 갈 수 있는지. 본인이 노력하기 나름입니다. 저희 회사에서 주어진 휴가는 30일이고요. 또 추가로 주어지는 연차 4일 더 있고요. 휴가도 5일 쓰면은 하루 더 주고 10일 쓰면은 앞뒤로 하루 더 줘서 12일 정도 쓸 수 있고요. 4일 off씩 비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휴가를 열흘을 썼어요. 그리고 그 앞에다가 advance off라고 추가 off를 썼습니다. 그럼 벌써 14일이죠? 거기에 4일 off를 또 비딩을 했어요.
그럼 18일이 되겠죠? 근데 그 앞에 비행을 또 off로 전환을 했어요. 그럼 더 길어지겠죠. 4일 off bidding하셔서 매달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도 자주 갈 때는 매달 갔었어요. 비행 맨날 off로 swap해서. 요즘은 힘들어서 자주 안 가는데 본인 하기 나름. 저희 휴가도 많고 이러니까 본인 하기 나름입니다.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사실 정말 많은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답변 드리기 까다로운 부분이라든지 너무 중복된다거나 너무 <laughs> 개인적인 질문은 반려시키고 좀 공통적으로 궁금해하시는 질문들 위주로 한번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말이 정답은 아닙니다. 다만 준비하시거나 카타르 항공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준비생 여러분, 너무 힘드시고 불안하시겠지만 돈 쓰지 마세요. 정말 돈 쓰지 마세요. 써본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돈 쓰지 말라고 영상 올리고 있는 거예요. <laughs> 돈 쓰지 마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게 계시면 댓글 달아주셔도 되고, 부끄러움이 많으신 분들은 인스타그램 DM이라든지 아니면 블로그에 비밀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아는 만큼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스카라든지 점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사진을 보내주셔도 제가 답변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 부분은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으셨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